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인기 검색어 리스트 불러오는 이제 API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API 명세서를 잠깐 보면은 음, 인기 검색어 같은 경우 HTTP method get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endpoint는 에이피아이의 브이원의 search죠. 이번에는 어, search의 popular list라고 하는 음, endpoint를 쓰고 있고 뭐 head, header 뭐 없고요. request도 없습니다. body에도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response 쪽에 보면은 이제 코드하고 메시지하고 popular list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의 배열을 이제 반환하고 있네요. 자, 그럼 음, 실패에 대한 것도 어, 데이터베이스 에러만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음, 일단 엄- 처음부터 이 상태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clears throat> backend에 back에 src main에 우리 board back 들어와 주시고, 그다음 서비스 말고 우리 디티오죠. 디티오의 어, response 쪽에 우클릭해서 새 파일 해서, 아, 새 파일이 아니고 새 폴더 해서 search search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음, get popular list네요. 자, 어, 우클릭해서 새 파일 해서 get popular list 점 list response dto 점 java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자, 여기 extends 해서 response dto 이렇게 넣어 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getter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private 한 다음에 음, 음, 생성자죠. 자, 생성자 넣어줄 건데, 자, 일단 여기에 우리 private해서 list, 어, 이게 왜 자바 util 게 계속 안 나올까? 자, 음. 자바 util 게 안 나오는 이유를 조금 모르겠는데 잠깐 조금 지우고 해보겠습니다. 자바 util 게 음, 자바게 잘 안 나오네요. 이게 왜 이러지? 자, 음. import java util list 좀 넣어주고, 자, 음. 이렇게 하고 이제 string에 배열 들어가겠습니다. 어, popular 이름 뭐였죠? Word list네요. 자, popular word list. 자, 이렇게 해주고, 음. 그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뭐 해줄 게 있는데, 그래서 어떤 것들을 받아올지를 지금 저희가 정해줘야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건 좀 이따 적어주고요. 여기다 일단 슈퍼 해서 우리 response code에 어, success 넣어주도록 할 거고, response message에 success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private, 아, public이죠. 어, public. 자, response entity에 우리 get popular list response 디티오 타입으로 이제 반환을 할 거고, success 성공입니다. 그러나서 이제 우리 요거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result는 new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자, return response entity의 status는 http status에 ok이고요. 그리고 body는 result입니다. 자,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어, 서비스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서비스에 어, 여기 새 파일 하나 만들어 줄게요. search service 점 java 이렇게 만들어 주고 인터페이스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는 이제 서비스, 아, 여기가 여기가 아니죠. 어, 여기다가 적는 게 아니죠. 어, 헷갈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닫아놓고 여기에 음, publ <clears throat> 이거 안 적어도 되고, 음, response entity에 우리 그 get popular list response 디티오 타입이죠. 음, 이렇게 음, 슈, 물음표 슈퍼로 지정해주고 get popular list 이렇게 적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뭔가 상태가 이상한데 아, 컴퓨터가 <laughs> 맛이갔네요. 예, 아, 이거, 음. 예, 컴퓨터가 미쳐버리겠네. 이건 좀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어. 음. 여러분들은 어, 절대로 노트북을 장기간 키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렇게 예, 다시 만들면 되죠. 음. 자, 이렇게 만들고 어, 좀 닫아 놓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implement 오셔서 자, 새 파일 해가지고 어, 서, search 음, 서비스 implement 점 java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다가 우리 어, implement <clears throat> 해서 우리 서비스 search 서비스를 이제 implement 하도록 하고요. 녀석을 이제 서비스다라고, 아이고 컴퓨터가 또 어, 자, 이렇게 서비스다라고 지정해주고 required args constructor 추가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unimplement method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해주고 안에 내용 싹 지워주고요. 자, 음, 여기서 이제 try 그 다음에 catch exception에 exception, 자, 이렇게 달아주고 exception print stack trace return, 자, get popular list가 아니고 response 디티오죠. 어. response 디티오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에러로 이렇게 내보내줍니다. 자, 그럼 return 한 다음에 자, 이 get popular list 어, list response 디티오에서 우리 어, 아, static을 안, 넣, 안 넣어놨네요. 자, static 이렇게 좀 추가해주고 음. 자, 이렇게 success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 결과를 꺼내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꺼내오기 위해서 우리 어, repository를 다 만들어 놨었나? search log, 어, search log repository를 저희가 쓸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private final search log repository, 그래서 search log repository 이렇게 받아와 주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요거 음, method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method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자, 우리가 어, 디엠엘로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음, 인기 검색어 리스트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어, 꺼내오는 걸 해놨습니다. 어, 우리가 group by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어, query method로 작성하기는 좀 어렵고요. 음, 그냥 우리가 직접적으로 작성을 해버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search log repository 오신 다음에 여기다가 annotation query 걸어주고요. 자, 그거에 대한 value로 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복사한 거 좀 집어넣어주고, 자, 이렇게 묶어주고 맨 마지막에 꼭 띄워주시고요. 자, 이렇게 시작 부분에 띄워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끝부분에 띄워서 어, 조금이라도 보기 편하게 갑시다. 자, 여기도 음, 여기도 여기도. 그래서 맨 마지막 안 띄워도 되는데 그냥 일관성 맞추려고 띄워 놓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녀석은 우리 이제 native query다 라고 지정을 해줍니다. 어, 그래서 native query 그래서 true 이렇게 넣어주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반환해주는 게 search word와 이제 count를 지금 반환하고 있어요. 음, search log라고 하는 거 count. 근데 이 녀석을 지금 받고 있는 게 우리 search log entity 같은 경우는 이 search word는 존재하는데 우리 count가 없죠. 그래서 얘를 받을 수 있는 저희 일회성 음, result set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result set, 자, 여기다 우클릭해서 새 파일 만들고 자, 이름을 어, get popular list result set이라고 자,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서는 그냥 음, string 타입으로 get search word 어, search word라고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word as search word라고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int get count, 자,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위에도 요거 이것도 빼먹는데, 자, 이거 인터페이스로 해줘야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음, 리스트, 어 이번엔 또 자바 util 되죠. 컴퓨터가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음, 좀 좋았으면 좋아할 텐데. 자, get popular list result set으로 이렇게 받아오고 얘는 get popular list라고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 우리가 받아오는 거 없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잡아 넣어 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음, 리스트 받아오고 get popular list 음, popular list result set으로 result sets란 이름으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new array list 해서 어, 빈 배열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result set에서 예, 아니, result set에 우리 search log repository로부터 우리 get popular list 이걸 사용해서 받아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 만들다가, 아, 여기가 아니죠. 음. 여기 get popular list response D T O 만들다가 말았죠. 자, 여기에 이제 이 녀석을 우리가 초기화를 해줘야 됩니다. 자, this 그래서 여기다가는 우리 음, 리스트에 get popular list response 디티오에 로부터 result, 아, response로 했군요. Get popular list result set에 result set라는 이름으로 가져올 거고 이 result set을 제가 만들 겁니다. popular word list를 음, 이렇게 만들고요. 어, 바로 이 자리에서 만들게요. array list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for를 돕니다. 우리 result set을 돌 거예요. 자, result set, 자, result set 해서 반복 돌면서 자, 이 녀석이 하는 작업은 음, 어, popular word를 꺼내올 겁니다. 자, string popular word는 result set에 있는 search word 꺼내와서 이 꺼내온 거를 popular word list에 우리 add 해주도록 합시다. 음. 그럼 여기 다 들어갔으면 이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어 주고요. 음. 밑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result set 이렇게 받아오도록 하고 이 result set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search service implement 오셔서 이 result set을 여기 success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음. 이러면 서비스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컨트롤러 어, 만들러 가보도록 합시다. 어, 자, 컨트롤러 다 꺼놓고 갈게요. 자, 컨트롤러도 없으니까 새 파일에서 어, search controller 점 java 이렇게 해주시고 REST 컨트롤러로 지정해주고 required args constructor 넣어주고요. 그다음 여기다가는 이제 private 음, final. 우리 방금 거기 final 넣었죠? 음, 갑자기 서비스에 어 넣었죠. 어, 자. 그래서 이제 search service 그래서 search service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가봅시다. 우리 이게 음 popular list 보 search고 popular list입니다. 어. 그래서 음, request mapping 얘를 위로 좀 올릴게요. 자, request mapping에서 자, value 같은 경우 음, 순서가 얘 맞죠? 위에가 뭐 위에 잡아놨죠? 자, 이렇게 놓고 음, 에이피아이에 어, bot 브이원에 search죠. 자, 이렇게 넣어놓고 getter, getting, get method, get mapping이죠. 자, 이렇게 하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우리 음, 여기 있죠? 어. popular list 어, 복사를 좀 해놓겠습니다. 음. 이 popular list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public 음, response entity 에서 우리 get popular list response D O 타입으로 반환해 줄 거고 물음표 슈퍼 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get popular list. 매개 변수 받아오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어, 그리고 나서 우리 요거 response 만들어 줍니다. 자, 해서 response는 해서 search service에서 이렇게 popular list 적어주고 return response 걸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걸어주고 실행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search word가 있나요? 음, search log가 아, 또 난리네. 자, 컴퓨터 상태가 좀 이상해가지고 음, 일단은 요청을 날려보도록 할게요. 음, 에러만 안 뜨면 되는 것 같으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서치하는 작업이 없어서 아직 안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음, localhost 사천 번에 뭐 의미가 없긴 하지만 일단은 만들어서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일단 success가 뜨죠. Success 뜨니까 이렇게 일단은 내버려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음, 인기 검색어 리스트 반환해주는 API 만들어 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메인 페이지 음, front에서 어, 한번 구조 짜고 스타일 적용해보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